자, 이번에는 자연에 관한 부수입니다. 처음 나오는 것이 지금 해일이네요. 해일 하는 글자입니다. 해일은 하루 날이 가면은 해가 지는 게 되는 거니까 하루 날이 간다 그러면 날일 할 수 있습니다. 해가 지면 하루가 가는 것이죠. 그래서 날일 그럽니다. 해는 원래 그림 모습은 이렇게 둥근 해인데 둥근 해 안에 이렇게 흑점이 있는 모습이다. 그래서 해를 이렇게 그렸습니다. 한자에는 이제 네모로 이렇게 다 그렸기 때문에 글자를 이렇게 지금 다 모양을 바꾼 겁니다. 그래서 이 자를 해일, 날일 그럽니다. 그 다음에 달월자입니다. 달월 그럽니다. 달은 원래 이렇게 그림 모습이 달이 이렇게 떠 있는 모습인데 이것을 이제 그림자에 가려진 모습이다. 그래서 이것을 달월 이렇게 바꾼 겁니다. 달월. 그 다음에 내천자입니다. 물이 흘러가는 모습입니다. 내천 그럽니다. 자, 물은 보통 흘러가는 것이 이렇게 곱게 흘러가죠. 곱게 흘러가는 것이다. 이 밑에 있는 것도 내천자입니다. 근데 이 물은 똑바로 이렇게 흘러내려가는 물을 그린 글자고, 이것은 이렇게 굽이쳐 이렇게 돌아가는 물을 그린 글자입니다. 이런 식으로 흘러갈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 자는 내천자인데 내천의 본래자입니다. 그 다음에 저녁석입니다. 저녁을 의미합니다. 저녁석 그럽니다. 저녁은 자, 이걸 나타내는 것은 달월자에서 요 한 획이 빠뜨린 글자입니다. 한 획을 없애버렸습니다. 그래서 달은 한밤중에 뜬다고 생각하는 것이고, 저녁이란 것은 획을 하나 없애서 저녁이다 하는 의미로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흑토자입니다. 흑토 그럽니다. 자, 흙은 갑골문이라는 걸 이야기에서는 이게 흙이 이렇게 뭉쳐진 모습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고, 설문해자고 하는 해석에서는 땅에서 싹이 이렇게 나오는 모습이다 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글자를 지금 이런 형태로 바꾸었습니다. 흑토자의 형태를 이렇게 바꾼 겁니다. 그래서 땅에서 많이 흙이 싹이 나오기 때문에 흑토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묘산자입니다. 묘산. 지금은 산산이라고도 하는데, 묘라는 말은 산의 옛날 말입니다. 그래서 산이 이렇게 있는 모습을 표현한 글자입니다. 그래서 산을 이렇게 쓰는 글자죠. 그 다음에 있는 글자가 물수자입니다. 물입니다.
물은 수 그랬습니다. 물이란 것은 자, 이렇게 흘러가는데 중앙은 막힘이 없으니까 곱게 흘러간다는 뜻이고, 옛날 모양은 양쪽을 이렇게 썼던 글자입니다. 양쪽 부분은 이렇게 돌도 있고 하기 때문에 막히다가 가다가 막히다 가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중간을 이렇게 끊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모양 형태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바뀐 글자입니다. 자, 이 글자가 앞으로 가게 되면은 글자에서 물숫자에서 앞으로 쓰게 되면은 이렇게 간략하게 쓰는 글자로 이렇게 씁니다. 삼수변 하기도 합니다만은 물이 점이 3개 있는 건 물이 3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여기 옆에 글자를 이렇게 붙여서 쓰기 때문에 이것을 삼수변이라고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거는 물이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물이 이렇게 아래로 떨어지면 물이 튀는 모습이죠. 이렇게 튑니다. 물이. 그래서 이것도 물숫자입니다. 또 물숫자가 하나 더 있습니다. 물숫자는 이렇게 이것을 옆으로 돌리면은 이런 형태로 되는 것도 이것은 누운 물수라 그래서 물이 이렇게 차곡차곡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다시 말하면 그릇에서 물을 붓게 되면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게 되죠. 요 형태를 나타낸 것이 이 글자인데, 자, 정자로는 이 글자를 이렇게 씁니다. 요렇게 쓰는 글자입니다. 자, 이렇게 쓰는 글자가 바로 누운 물수 하는 글자입니다. 다 물입니다. 이것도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는 얼음입니다. 얼음빙 합니다. 얼음은 빙 그럽니다. 얼음은 이렇게 두 개만 써서 얼음빙 합니다만은 옛날 모양은 이거 더립자를 이렇게 두 개 쓴 글자입니다. 얼음은 이렇게 얼게 되면은, 자, 얼음을 물을 그릇에다 넣어놨다 치면은, 자, 기온이 내려가서 얼음이 얼게 되면은 이것이 이렇게 부품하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솟아오릅니다. 그 모습을 그린 글자가 이 글자입니다. 그래서 얼음빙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불화자입니다. 불화 그럽니다. 불은 화 그러는데, 불은 제일 처음에 이렇게 산에서 화산이 터지는 모습을 보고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화산이 이렇게 터지겠죠. 그래서 이 글자를 글자화 시키니까 이렇게 불화자가 되는 글자입니다. 자, 불은 아래로, 그러니까 발밑에 이렇게 쓸 때는 점을 4개를 찍어서 이것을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글자가 바뀌게 되는 겁니다. 이것도 불을 나타내기도 하지만 형상을 뭐 다리의 형상도 그리기도 합니다. 반드시 여기 있다고 해서 꼭 불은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는 바람풍합니다. 바람입니다. 바람은 풍 그럽니다.
안에 있는 글자가 벌레 회자가 들어있는데 혹은 벌레충이라고 읽기도 하고, 벌레는 이 바람을 항상 끌고 옵니다. 벌레가 바람을 끌고 오지는 않겠죠. 하지만 이 바람이 불면은 거기에 따라서 오는 벌레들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자를 바람풍 했던 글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는 비우자입니다. 비를 나타내는 비우자다. 비는 하늘에서 비가 떨어지는 거겠죠. 이렇게 비가 떨어지는 모습을 그린 글자가 이자인데, 비가 올 때는 여기서 여기까지만 온다는 뜻이고, 자, 비가 내리는 것이고 물이 떨어지는 것이다 하는 것이 비우자입니다. 자, 그 다음 글자가 돌석자입니다. 돌은 석 그럽니다. 돌석자입니다. 돌은 주로 언덕에 있는 것이죠. 언덕에서 굴러 떨어지면은 언덕에 있던 돌이 굴러 떨어져서 아래에 이렇게 쌓이게 되는 것이 돌이죠. 그래서 이 글자를 정형화시켜서 돌석이다 이렇게 쓰는 글자입니다. 자, 이것이 이제 돌이라는 이야기죠. 이것이 돌입니다. 이것은 언덕이란 소리죠. 자, 그 다음에는 골곡자입니다. 골은 곡 그럽니다. 혹은 골짜기 곡합니다. 자, 골짜기는 이와 같이 산이 이렇게 있다면은 골이 이렇게 이 사이 여기를 골이라 그러죠. 그래서 골짜기에서 이렇게 물이 흘러내리는 모습입니다. 물이 흘러내리는 모습이고, 요 중간에 있는 네모는 역시 골짜기에서 이렇게 돌이 떨어지면 이렇게 돌이 이렇게 있게 마련입니다. 여기를 피해서 이렇게 물이 흘러내리는 모습을 그린 글자가 골곡자입니다. 그래서 옛날 모양은 이렇게 물이 이렇게 흘러내리는데 이게 돌을 피해서 흘러내린다 하는 쪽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골짜기다 그래서 골곡 그럽니다.